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1학년 제자님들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일품, 아이고, 4단원 하고 있죠. 상당히 좋습니다. 4단원 90쪽 이제 오른쪽 개념 강의 할 거죠. 페이지 90페이지 이제 오른쪽 이제 개념 강의를 할 건데, 이 제목을 보니까 이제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에 대해서 가르칠 거예요. 선분의 이제 내분점과 이제 외분점, 여기에 대해서 일단 가르칠 건데, 이제 개념 설명할 게 참 많아요. 이 부분이 어렵진 않은데 개념 설명할 게 참 많아서 선생님이 이제 90페이지 오른쪽 개념 강의 이제 첫 번째 해서 이제 선분의 내분점만 먼저 가르치도록 할게요. 선분의 내분점. 90페이지 개념 강의 이제 오늘은 이제 선분의 내분점만 강의하고요. 선생님 다른 <laughs> 쉬는 시간 때 외분점 강의를 하도록 할게요. 설명 어렵지 않은 설명할 내용이 좀 많아서 증명도 좀 해드려야 되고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항상 공부를 할 때, 우리가 90페이지 이제 왼쪽에서는 무엇을 가르쳤냐면, 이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가르쳤죠. 어떤 A라는 좌표를 우리가 x1, 뭐 y1이라고 두고, 이제 B라는 좌표를 x2, y2라고 뒀으면, A하고 B의 이제 거리를 물어보면, 우리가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D는 이제 루트 이제 x2 마이너스 x1의 제곱, y2 마이너스 y1의 제곱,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했었죠. 그러면 이 얘기를 왜 하고 있느냐? 우리가 선분의 내분점이라는 개념을 이제 공부할 때 또 두 점이 필요해요. 어떤 점 A와 어떤 점 B가 있는데, 이 A라는 B점을 이은 선분 AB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선분의 이 내분점, 이제 A라는 점과 B라는 이제 두 점을 이은 선분 이제 AB를, 선분 AB를 선분했으니까 필요 없겠네요. 자, 뭐 선분 AB 한글로 적을까요? 선분 AB.
AB 두 점을 이은 선분 AB. 그러니까 이제 결국 앞에서도 두 점에 대한 내용이었고 지금도 지금 두 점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두 점을 이었을 때 선분이 되겠죠. 그 선분을 내분하겠다 이거예요. 내분. 그래서 이제 내분이란 건 뭐예요? 내분. 안에서 나누는 점을 찾겠다 이거예요. 어떤 선분을 안에서 나누는 점을 찾겠다 이겁니다. 찾겠다. 정의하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선분 AB를 있는데 누군가가 얘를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잖아요. 또는 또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잖아요. 이런 나누는 점들에 대해서 공부하겠다 이거예요. 괜찮겠어요? 일품책으로 좀 내용을 마칠게요. 일품은 이제 잠깐만요. 좌표평 J 선분 AB. 좋아요. 뭐 특별한 거 일품에서는 뭐 어려운 내용을 또 다루고 있는 건 없네요. 다 기본적인 내용만 다루는 것 같아서 그냥 똑같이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선분의 내분점을 할 건데, 이제 내분점도 일단 내분점에 대해서 공부하기 전에 이 내분점을 또 이제 두 가지로 분류할 거예요. 그 전에 이 내분점이라는 개념을 공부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이 말을 알아야 돼요. 선분 AB를 2대1로 내분한다. 내분한다. 또는 선분 이제 BA를 2대1로 내분한다. 이 말은 완전히 다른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내분점을 공부하기 전에, 그러니까 이제 어떤 두 점을 이은 선분을 안에서 나누는 점을 공부하기 전에 선분 AB를 2대1로 내분한다. 선분 BA를 2대1로 내분한다. 또는 선분 AB를 M 대 N로 내분한다. 선분 BA를 이제 N 대 M으로 내분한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셔야 돼요. 아, 죄송해요. M 대 N으로 내분한다. 저는 다른 내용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선분 AB라고 했을 때 이 A가 이제 시작점이 돼서 X1, Y1이 되는 거고요. 선분 AB라고 했으니까 X2, Y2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선분 A 할 때 I 시작점이 X1, Y1, 이 B가 이제 X2, Y2가 되는 거고요. 선분 BA라고 했을 때는 I가 이제 X1, Y1 이렇게 되는 거고요. A가 X2, Y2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럼 선분 AB를 M 대 2대1로 내분한다고 하면 선분 AB를 A에서 시작해서 2대1로 내분한다는 뜻이고요. A에서 시작해서.
선분 BA를 2대1로 내분한다 하면 B에서 시작해서 2대1로 내분한다는 얘기예요. 전혀 다른 내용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항상 어디가 시작점인지 <clears throat> 그 시작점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시작점을 x1, y1 좌표로 해줘야 될 거라는 얘기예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있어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시간이 지나면 외분점이라는 것도 배우는데 또 다음 시간에 예를 들어 선생님이 A, B를 이제 M 대 N으로 외분한다고 하면 A에서 시작해서 M 대 N으로 외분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 나중에 괜히 얘기했는지도 모르겠는데 하여튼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을 알고 있어야 돼요. 선분 AB를 2대1로 내분한다 했을 때 A가 x1, y1 좌표, 선분 BA를 내분한다고 했을 때 B가 x1, y1 좌표, 이렇게 받아들여지요. 그럼 교재에서는 이제 일품 교재에서는 모든 교재에서는 내분점을 강의할 때 일단 우리가 수직선에서의 내분점, 수직선에서의 내분점, 그리고 좌표 평면에서의 내분점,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두 점 사이의 거리 했을 때도 수직선에서의 거리, 좌표 평면에서의 거리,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확장을 했었죠. 직선 1차원 공간에서 2차원 공간으로. 그러면 수직선에서 내분점을 할 때 우리가 과연 이 x1, 이 y1을, 아 죄송해요. x2를 여기를 시작으로 보겠다. 여기를 이제 끝으로 보겠다 이거예요. 그랬을 때 y를 m 대 n으로 내분했다면 요 좌표를 어떻게 공식으로 찾아낼 것이냐 이거예요. 우리가 이걸 숫자로 지어졌을 때 여기가 0이고 여기가 6일 때 만약 2대 1로 이렇게 내분하라고 하면 여기가 우리가 4인 걸 알죠. 하지만 이건 간단한 숫자일 때고, 그리고 간단하든 복잡할 때를 떠나서 y를 어떤 공식에 의해서 도출할 것이냐 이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뭐냐면 이 공식 도출 과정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이 정도는. 그럼 한번 해볼게요. 수직선에서의 내분점 이제 공식 도출 과정은 자 이렇게 자 AB를 선생님이 M 대 N으로 내분하는 이 내분점을 찾는 공식은 선생님이 y를 x1, y를 y1라고 할 때 우리가 찾는 이 점 y를 x라고 놔볼게요. 우리가 찾아야 될 값을. 그러면 우리가 비례식을 세울 수 있죠. x-x1과 y 대 또 왜 y1이라고 했죠? 선생님이 미쳤나 봅니다. 이걸 반성해야 돼요. x-x1 대 괄호 쳐버릴까요? x2-x. 아, 이거 좀 피곤함을 좀 없애야 될 것 같아요. 좀 사우나도 좀 가고 해야 되는데, 아, 요즘 바빠가지고.
바쁜 거 핑계죠. 자, 어쨌든 이제 더 이제 단순 계산 같은 거 조금 실수하면 우리 애들이 배울까봐 절대 실수 안 하도록 최선을 다할게요. x-x1, x2- 단순 계산은 선생님은 실수해도 여러분들 실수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현역입니다. 자, x-x1, x2-x1이 될 텐데 양이가 비율이 m 대 n이 된다 이거죠. 지금 x-x1 하면 양이의 길이, x2-x는 양이의 길이, 그렇게 이제 비례식을 세울 수 있겠죠. 당연히 우리가 이제 내분점에서 m도 0보다 크고 n도 0보다 크다는 건 우리가 이제 전제 조건인 거겠죠. 내분했을 때 m과 n은 양수입니다. n 전제 조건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은 거니까 외항을 곱하면 nx-n x1이 되고요. 내항을 곱하면 m x2-m x가 되는데 우리가 구해야 될 건 x값이니까 x를 한쪽에 몰면 mx 플러스 nx가 되고 mx2 플러스 nx1이 되겠죠. 이것도 x가 또 사라져버려요. 참 선생님 꾸중 먹고 좀 들어야겠어요. 다시 x로 묶어주면 m 플러스 n x 될 거고 mx2 플러스 n x1 되겠죠. 그리고 또 x가 사라져버렸어. <laughs> 그러면 x는 어떻게 되냐면 m 플러스 n분의 mx2 플러스 n x1 된다 이거죠. 뭐 요런 이제 공식이 나온다. X를 구할 때 m 플러스 n, mx2 플러스 n, x1 공식이 나온다. 이를 또 너무 크게 적었네요. 이렇게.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를 머릿속에 어떻게 받아들이실 건가? 그게 중요해요, 지금. 이게 어렵지 않은데 항상 수학은 자꾸 적다 보면 익숙해지는데 처음에는 손에 익지가 않죠. 그랬을 때 이런 거 어떻게 적냐면 선분 AB를 M 대 N로 내분한다고 하면 선분 AB에서 A좌표, B좌표를 일단 적어줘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X1 좌표, 여기 X2 좌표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M 대 N이라고 했죠. M 대 N 이렇게 적어줘요. 내분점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구할 이 X라는 좌표는 두 개를 더하고 두 개를 더하고 크로스, 크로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크로스, 크로스 생각하시면 돼요. M, X2 플러스 N, X1이다. 그러나 아침에 제가 예를 들어서 이제 0하고 6하고 우리가 선생님이 뭐 2대 1로 너무, 너무 차이 나네요. 2대 1로 이제 내분하는 점을 선생님이 산 걸 구했지만 우리가 A를 모르고 있다고 칠게요. 그럼 여기 X, 자, 여기가 시작점, 여기가 끝점 적어놓고 여기 2, 1 적고, 자, 내분점 X를 찾을 때 2대 1로 나누는 점 M 대 N은 2, 6, 12. 아직 저 여러분 좀 곱해주는 연습을 하세요. 2 곱하기 6 더하기 1 곱하기 0 이런 연습을 좀 하세요. 그러면 3분의 12에서 4 이렇게 된다 이거죠.
여러분들이 연습해야 될 건 뭐냐면 이제 i를 이제 뭐 하겠다? 편하게 쓸 수 있겠다. 거의 연습시키는 거지 뭐 다른 거 연습시키는 거 아닙니다. 간단한 증명하고 편하게 쓰자. 그래서 제가 이따가 또 뭐 오늘이나 내일 또 이제 외분점 공식도 올려드릴 건데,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그냥 달달 일단 외우시고 선생님하고 문제를 풀 때마다 같이 해 나가면 됩니다. 외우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일단 내분점 공식 x는 이제 m 플러스 n분의 mx2 플러스 n x1이다. 이렇게 외워달라는 얘기예요. 내분점 공식. 그랬을 때 여러분 머리로 시작점 x1, 여기 x2, m 대 n으로 얘기할 때 x1에 시작해서 m 대 n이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내분점을 물어보면 m 플러스 n분의 mx2 플러스 n x1 해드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 내분점을 배우면서 이제 추가로 조금 알았으면 하는 게 있어요. 추가로. 뭘 알아줬냐면 이제 만약 제가 m도 m하고 n이 만약 같다면 무슨 말이냐면 1대1로 내분하는 점이죠. 1대1로 m하고 n이 같다면 이랬을 때 우리가 1대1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m하고 n이 같다면 2가 되는 거죠. 2. M하고 n이 같다면 1대1로 내분하는 거니까. M하고 n이 같다면 1대1로 내분하는 거니까. 그러면 n 어떻게 될 거다? 그렇죠. x2 플러스 x1이 될 거고 중점을 찾는 공식으로 바뀌어버린다 이거야. 중점을 찾는 공식. 즉 어떤 점 x1, x2가 있을 때 y의 중점을 찾으라고 하면 2분의 x1 더하기 x2라 이거예요. 이건 m하고 n이 같다는 가정 안에서 같은 문자만 쓰면 그 문자로 하면 2m은 될 거고 여기 m이 될 거니까 m x2 플러스 x1이 될 거니까 m을 약분해버린 형태라 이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1대1로 내분하는 점은 중점이다. 요 정도를 좀 알아달라는 얘기예요. 1대1로 내분하는 점은 뭐다? 중점이다. 그런데 이렇게 수직선상에서 우리가 내분하는 점을 이제 배웠으니까 좌표 평면에서 내분하는 점을 찾아보겠다 이거예요. 좌표 평면에서. 그러니까 수직선이 아닌 순서상 A도 이제 순서상 x1, y1을 주고 아까 x좌표만 줬지만 B도 이제 우리가 B도 이제 x2, y2 이런 식으로 주겠다 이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랬을 때 I, A, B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I를 어떻게 찾을 거냐 이거죠. 이 X, Y를 어떻게 찾을 거냐 이거죠. 결론만 얘기하면 여러분들 다 배웠어요. 왜 다 배웠냐면 우리가 이제 이 x, y를 찾을 때 어떤 식으로 찾을 거냐면 요 이 x1 좌표하고 이 x2, y 좌표를 보면서 일단 i에서 이 x1 이렇게 선생님이 x1을 지나는 이제 직선의 방정식을, 직선의 방정식, 도형의 방정식 안 배웠죠? 그래서 직선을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제 이렇게 딱 그리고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x2를 지나는 이렇게 직선을 딱 그려요. Y축에 평행한 직선 되겠죠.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Y에 평행한 직선 이런 식으로 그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X축에 평행한 직선을 또 그리겠죠. 그런 식으로 그리겠죠. 그런 식으로 그리겠죠. 그래서 어떤 그림을 만들어 주냐면 이제 저는 느낌을 알았으니까 이제 바로 여기 와버리면 여러분들에게 이제 가르치고 싶은 내용은 여기를 A, 여기를 B 이렇게 했을 때 I 이름이 x1, y1, I 이름이 x2, y2, 여기 좌표 선생님이 x, y를 구할 때 y를 m 대 n으로 이 내분하는 점은 우리가 이 x좌표는 여기서 그리겠다. 여기서 구하겠다니. x좌표는 여기서 구하겠다. 당연히 이 좌표는 x, y1 되겠죠. 근데 우리 여기 x좌표만 구할 거니까 이 y는 일단 보실 필요 없고, 그리고 이 y좌표는 여기서 구하겠다 이거. 여기서 지금 x2, y에서 여기 지금 이 y좌표는 여기서 구하겠고 요 x좌표는 여기서 구하겠다는 얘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Y를 m 대 n으로 이 내분하는 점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지금 요 여기 직각이 다 닮음이죠. 요 녀석하고 지금 요 큰 삼각형은 닮음이죠. 그리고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도 닮음이죠. 그러면 여기가 m 대 n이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여기도 m 대 n이 되겠죠. 괜찮으세요? 비율이. 그럼 이 n이 내려올 수 있는 거니까 여기도 m 대 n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우리가 요 좌표는 지금 수직 x2가 될 거니까 우리가 구하는 좌표 x값만 여기서 구하면 되는 거니까 이 x값만 여기서 구하면 되는 거니까 아까 수직선처럼 이 y1은 이제 지금 필요가 없죠. 여기서 x값만 구하면 될 거니까 이 x값을 아까 수직선처럼 m 플러스 n분의 m x2 플러스 n x1에서 여기서 구할 거란 얘기예요. 그럼 y좌표는 어디서 구할 거냐? 여기서 구할 건데 요쪽과 요쪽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비율도 m 대 n이죠. 그러면 여기를 선생님이 비율을 m으로 보면 여러분들 요것만 가져올게요. 여기 b의 좌표가 y2죠. 여기 좌표가 선생님이 y죠. 여기 좌표가 선생님이 y1이죠. y를 지금 m이 왜 m 같지 않아 보여? 이렇게.
M 대 N으로 이렇게 이제 내분하는 점이죠. 이렇게 보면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여기가 y1이고 여기가 y2일 때 여기 이제 m 대 n이 이 y 값을 구하는 거잖아요. 돌려서 이렇게 내려와서 생각하시면 좀 편해요. 내려와서 그러면 이 y 값을 구하는 건 똑같이 y는 m 플러스 n분의 my2 플러스 ny2가 원이 되겠죠. My2 플러스 ny1 이렇게 똑같이 된다 이거예요. 즉, 그 좌표 평면에서의 내분점은 x를 내분할 줄만 알면 y도 내분할 수가 있다. 공식이 똑같다 이거예요. 뭐 이런 이제 방법들은 나중에 외분점에서도 적용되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오늘 정리해야 될 건 뭐냐면 우리가 수직선에서의 내분점을 공부할 때 x1과 y2라는 y를 A, y를 B로 봤을 때 뭐예요? 죄송해요. Y를 B로 봤을 때 y를 M 대 N으로 내분할 때 그리고 좌표평을 봤을 때 y를 x1, y1, y를 B를 x2, y2 이렇게 했을 때 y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구하라고 할 때 y를 x좌표를 구할 때 바로 더해준 m 플러스 n을 적고 mx2 플러스 nx1이다. mx2 플러스 nx1이다. Y는 x, y를 다 구해야 될 거니까 x는 m 플러스 n분의 mx2 플러스 nx1이고 y는 m 플러스 n분의 my2 플러스 ny1이다 이거예요. 여기 역시도 y는 대각선 my2 y좌표를 구할 때 이거 보지 마세요. 헷갈릴 수 있어요. 대각선, 대각선 그런 식으로 하겠다 이거. 그리고 우리가 m하고 n이 같다면 y는 1대1 내분점 중점을 얘기한다. 그런 내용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항상 얘기할 것, 우리가 AB를 내분한다면 A가 X1, BA를 내분한다면 B가 X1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이 증명은 BA를 내분한다 해서도 똑같이 적용돼요. 무슨 말이냐면 선분 BA를 M 대 N으로 내분한다. 그랬을 때 Y를 X1, Y를 X2로 봤을 때 Y를 찾는 X. 이 공식 역시 M 플러스 N분의 MX2 플러스 NX1 똑같이 도출됩니다. 똑같이 해보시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 Y를 읽을 때 똑같은 문장을 읽을 때 두 가지로 읽을 수 있는 거예요. Y는 이런 거죠. 제가 지금 선분 AB 이렇게 적어놓고 Y를 2대1 이렇게 적어놨다면 Y는 선분 AB를 2대1로 내분한다고 읽으면 Y가 X1, y가 x2가 되는 거지만 선분 BA를 1대2로 내분한다고 읽으면 y가 x1, y가 x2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읽느냐에 따라 x1, x2가 달라집니다. 지금 첫 수업이다 보니까 너무 많은 얘기를 해버리면 여러분들이 좀 힘든 게 있어요. 그래서 오프라인에서는 요 정도밖에 얘기 못하는 점 죄송하고요. 오프라인을 기반으로 해서 온라인에서는 요 정도밖에 얘기 못하는 걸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오프라인에서 선생님이 이제 여러분들 모르는 부분은 또 짚어나가도록 할게요. 어쨌든 내분점 공식. 외분점도 이제 간단히 됩니다. 외분점은 선생님 이 내분점 공식이 좀 외워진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나중에 만나볼 이 외분점 공식은 플러스 대신 마이너스가 들어간다, 이런 건데 여러분들 잘 외워오신 다음에 내분점을 잘 외워오신 다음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